안녕하세요. 여러분, 건강은 지키고 싶지만 병원에 자주 가기 힘들 때가 많으시죠? 그럴 땐 스마트폰이 정말 든든한 도우미가 됩니다. 여러분의 휴대폰 안에는 무료 건강 앱이 숨어 있습니다. 오늘은 그 중에서 꼭 써보셔야 할 5가지를 소개해드립니다. 특히 예시를 들어드릴 테니 나도 이렇게 쓰면 되겠구나 하고 바로 이해하실 수 있을 거예요. 첫 번째는 삼성 헬스입니다. 삼성 갤럭시 폰에는 기본적으로 설치돼 있어요. 이 앱은 내가 하루에 몇 걸음 걸었는지, 얼마나 잠을 잤는지, 심박수가 어떤지를 기록해줍니다. 예를 들어 어르신이 아침마다 20분씩 산책을 하신다면 몇 걸음을 걸었는지 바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 목표를 5,000보, 1만 보로 설정해두면 걸을 때마다 오늘 목표의 70% 달성, 이렇게 알려줘서 동기부여가 됩니다. 예시로 전라도에 사시는 이순자 할머니는 무릎이 안 좋아서 하루에 3,000보만 걷는 걸 목표로 하셨습니다. 삼성 헬스에 목표를 설정해두니 매일 조금씩 걷는 재미를 느끼시고 3개월 만에 무릎 통증도 줄고 혈압도 안정되셨죠. 이처럼 기록을 눈으로 확인하면 건강관리가 훨씬 쉬워집니다. 두 번째는 국민건강보험공단의 건강iN 앱입니다. 여기서는 내가 받은 국가건강검진 결과, 혈압, 혈당 기록, 병원 진료 내역을 모두 확인할 수 있어요. 예를 들어 종이로 받은 건강검진 결과지는 몇 달만 지나도 어디에 뒀는지 찾기 어렵잖아요. 하지만 건강인에 들어가면 지난 5년간의 기록이 전부 남아있습니다. 예시로 경상도의 김철수 어르신은 병원에서 작년에 혈압 수치가 어땠나요? 라는 질문을 받으셨습니다. 예전 같으면 대답을 못 하셨을 텐데 건강인 앱을 열어서 보여드리니 바로 확인이 가능했죠. 의사 선생님도 기록을 잘 관리하셨네요 라며 칭찬해 주셨습니다. 또 약 처방 내역도 확인할 수 있어서 약을 중복해서 먹는 실수를 줄여줍니다. 내가 무슨 약을 먹고 있는지 헷갈릴 때 정말 유용합니다. 세 번째는 응급 상황에서 꼭 필요한 심폐소생술 교육 앱입니다. 보건복지부나 대한적십자사에서 무료로 제공하는 앱인데요. 갑자기 가족이나 이웃이 쓰러졌을 때 어떻게 심폐소생술을 해야 하는지 영상과 그림으로 알려줍니다. 실제 사례로 강원도의 박영희 할머님은 동네 경로당에서 친구분이 갑자기 쓰러졌을 때 이 앱을 켜고 CPR 방법을 확인했습니다. 주변 사람들과 함께 응급처치를 하면서 구급차가 올 때까지 시간을 벌 수 있었죠. 나중에 의사 선생님이 그때 응급처치가 없었다면 위험할 수도 있었다라고 하셨습니다. 건강은 평소 관리도 중요하지만 갑작스러운 상황에 대비하는 것도 무척 중요합니다. 이 앱은 혼자서도 쉽게 연습할 수 있으니 꼭 설치해 두시길 권합니다. 네 번째는 혈압, 혈당 기록 앱입니다. 구글 플레이스토어나 삼성 앱스토어에서 혈압 기록이라고 검색하시면 무료로 설치할 수 있습니다. 이 앱은 내가 아침 저녁으로 잰 혈압을 날짜별로 입력할 수 있고 한 달 동안 수치가 어떻게 변했는지 그래프로 보여줍니다. 한 예시로 정대성 어르신께서는 매번 노트에 혈압을 적다가 앱에 입력하기 시작했습니다. 병원에 갔을 때 혈압 기록 가져오셨어요? 라는 질문에 앱 화면을 보여드리니 의사 선생님이 바로 확인하면서 아주 좋습니다. 관리 잘하셨네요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노트에 쓰는 것보다 깔끔하고 손주들에게도 보여주기 쉬워서 가족과 함께 건강관리를 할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는 마이헬스웨이입니다. 보건복지부에서 제공하는 앱으로 여러 병원에 흩어져 있는 진료 기록을 한눈에 보여줍니다. 예시로 최말순 할머님은 동네 의원에서 혈압약을 타시고 대학병원에서는 정기검진을 받으십니다. 예전에는 기록이 여기저기 흩어져 있어서 헷갈렸는데 마이웨이 헬스 앱을 쓰시면 모든 기록을 한 번에 확인할 수 있습니다. 병원을 자주 옮겨 다니시는 어르신들에게는 정말 꼭 필요한 앱입니다. 자, 오늘은 스마트폰 안에 숨어있는 무료 건강 앱 5가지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정리해드리면 첫째, 걷기와 운동관리에 좋은 삼성 헬스, 둘째, 건강검진과 약 복용 내역을 확인할 수 있는 건강iN, 셋째, 응급상황에 대비하는 심폐소생술 앱, 넷째, 혈압, 혈당을 기록해주는 혈압 기록 앱, 다섯째, 병원 기록을 통합 관리하는 마이헬스웨이. 이 5가지 앱을 잘만 활용하시면 병원에 가지 않아도 건강을 체계적으로 관리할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건 이 모든 게 무료라는 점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여러분께 꼭 필요한 정보를 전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